2경기 2쿼터.
이 경기인가?
두 경기 반. 8분씩 하는. 올라야 돼. 아, 까비. 아, nice 탄형. 탄형 3. 어, 높다. 아, nice. 완성 good. 와, nice. Nice 패. 완성 good. 어, 슛 있다.
너무 놔주는 것도 안 되겠네.
어느 정도는 checking해야 되나. 됐다. 아, 까비. 아, good shot, good shot. 어, nice 패! 아, 좋았다. 아, 좋았다. 아, 탄이 형 nice 패스.
아, 하나 더 블럭 의식했어. 그냥 올라오면 되는데.
아, good shot, good shot. Nice, nice.
재훈아, 우리 팀 다 안 들어왔대. 공격할 거면 올려 프레스 할 건지 말 건지 잘 결정해.
까비다, 까비다. 더 확실한 걸 줄라 했는데. 까비! 안 돼. Good D, good D! Good D!
됐다, 됐다. 아, nice 리바. Good D다, good D다. 아, nice. Good shot. Nice, nice. 아, 스탄이 형, 씨.
38살이 몇 맞아?
28인 것 같은데. <laughs> 됐다. 그래, 이 정도는 줘야 돼. 탄 형이 스킬 배우더니.
저분 잘 들어갈 상은 아니야.
아, 맞아, 맞아. 던지는 게.
어.
저기 멘차, 저기 멘차.
Nice. 가자, 가자. 아니야, 아니야. 세, 세, 세. 시간 7초. 와.
아,
던져야 돼. 오케이. 와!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
Dead ball.
<laughs> 멋있다. 어, 잘 던졌다. 어, 맞았다. 오케이, 오케이, 플레이.
아, 미안해.
와, 리트! Three, three, 리트, three. 야, 이제 완전 3점 슈터네.
저기 심판 보는 사람 아는 사람이야?
저 사람 처음. 근데 저 사람 높던데.
근데 농구 잘할 몸이야.
응. 밑에서 reverse 잘 받던데.
나랑 가운데 많이 봐주고 해.
와, 진짜. 뭐야. <laughs> 기현이 형 오늘 폭주기관차다.
지금 에이지.
유란트 nice.
재현이 까비.
Three?
잘했어, 괜찮아, 괜찮아.
<clears throat>
재현이 end 찍고 완성아, 너가 걸어줘. 재현이 기다렸다가 재현이 원방에 가. 원방에. 형 재현아 해. 가, 가.
어! 아, 나이스 플레이! 류뚜! 야, 류뚜 어떻게 봤어, 그거? 야, 나이스. 아, 그냥 완석이 믿어도 되는데.
기현이가 backdoor cut 잘하긴 하잖아. 기현이처럼 져야 돼. 보다가 한 번씩 더 해줘야 돼. 좋아 좋아.
어?
아, 높다, 씨. 와! 야, 재현아! 야, 멋있다! 야! 와, 씨. 개멋있어.
20대 때 노영이 보는
어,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아니, 플레이가 약간 비슷해.
땡기지. 아, 10초 남았다.
아. 오케이.
아우.
와, nice, nice, nice.